어찌 보면 똑똑한 아들은 이렇게 잘 풀 수 있는 문제이지만, 와, 나 이거 풀이를 하고 나서 환장하겠더라. 이거 이게 학력, 학력평가 문제던데, 어, 뭐냐면은 이게, 야, 이, 이, 여기서 이런, 이런 냄새를 맡을 수가 있나? 나는 이거, 그, 이런 냄새를 맡을 수 있는다, 있다는 자체가 그 사람 자체가 좀 정신적인 부분에 조금, 조금 이상이 있는 것 같아. 이, 이, 이게, 이게, 이게 연관돼 있단다. 와, 그런 냄새가 나나? 나는 전혀 못 맡겠는데? 봐봐, 이제 어떻게 바꾸냐면, 여기서 이제 여기서 볼게. 이, 이 뭐냐, 어, 세제곱식을 전개하는 어떤 냄새를 맡아라 이 말인데, 학력평가 내는 사람들을 보면 어떤 문제를 만들어 놓고 옆에 이렇게 답을 만들어 놓고, 어, 문제를 만들어 놓고 이렇게 옆에 막 짜집기 하는 거거든. 그럼 이게 어떤 식으로 짜집기 했냐면, 이 친구가, 친구가 모르겠는데 몇 살인가 모르겠어요, 출제자가. 여기 삼 해주고, 어, 아, 일단 이게, 여기, 여기는 이렇게 하더라고. x 세제곱. 여기서 삼 해주고, x 곱하기 x, 어, x, 이게 여기, 여기 x 제곱 해주고, 여기를 x 해주고 일로 만들면 이게 이거란다. 맞지? 아, 맞기는 맞아. 맞기는 맞아. 그렇게 되고, 그 다음에, 음, 음, 뭐요? 순서가 이러고, 그 다음에, 음, 뭐, 뭐 끌려? 그 다음에 하나는 또 x제곱이니까, 하나는 또 이게 삼, 아, 이게 뒤로 빼보자. 이걸 뒤로 빼보고, 이걸 뒤로 이렇게 빼고, 맞지? 그 다음에 삼. 아까 냄새 맡을 때 x, x 제곱분의 일 이렇게 하는 거다. 그럼 봐봐라. 그럼 이게 이거지, 이거. 이게 이거잖아. 그 다음에 이거 이거니까 이거를 이제 이렇게 보는 거야. x 플러스 x 제곱, 세, 어, x분의 일의 세제곱이 됐다며. 이게 뭐냐? 아까 그 냄새야, 그 냄새. 야, 이거 뭐 아무리 지가 백종원처럼 요리를 잘한다 해도 이 냄새를 맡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. 저기서 이 냄새를 맡았느냐 안 맡았느냐 문제인데, 우리 마구 욕을 해보자. 이거, 이거, 야, 이거 누가 이렇게 식을 조작할 수 있겠나. 이게 여기에서, 어, 여기서 x 세제곱 x, x, 아, x 세제곱 x 제곱 x로 내리자 내려왔지. 그 다음에 여기서 x, x분의 일의 영승, x분의 일의 일승, x분의 이승, x분의 삼승 와서 요 식이 성립되는 거야. 이게, 이게 전개하면 이렇게 된단다. 이런 걸 학력평가라고 낸 거야. 음, 답은 간단해. 여기 칠이 들어와갖고 칠의 삼승 해가지고 삼백사십삼이 되거든. 그런데, 야, 이걸 가지고 봐봐라. 시험 문제라는 건 하나 풀 수 있는 시간이 일 분 삼십 초밖에 안 걸리는데 일 분 삼십 초 내에 풀어야 되는데 이걸 과연 생각해낼 수 있는 건 천재들 아니면 생각 못한다. 내가 공부했던 것을 점수를 내는 게 시험이지 완전 천재들을 위한 건 아니잖아. 테스트하는 거 아니거든. 그럼 봐봐, 이거 이거 요게 삼 엑스를 삼 엑스 제곱 곱하기 x분의 일로 나타내고 그 다음에 x분의 삼을 삼 곱하기 x 곱하기 x분의 일로 나타내가지고 요, 요 전개식 공식을 그대로 딱 들어와서 나온단다. 여기까지 하자.